싸가지 없는 며느리 혼내준 시아버지의 사정. 어느 날 저희 아들이 결혼한다고 여자를 데려왔어요. 얼굴이 참하고 예뻤으나 뭔가 아니다 하는 생각이 들었죠. 약속을 하고 회사 일이 바쁘다고 안 온 적도 있었고 아들에게 짜증을 내는 모습도 많이 봤죠. 정말 결혼을 반대했으나 아들을 꺾을 수는 없었죠. 결혼식 당일 저희 부부는 밝은 모습으로 손님들에게 인사를 하고 며느리를 맞았죠. 그런데 그 며느리가 아내를 안으면서 귓속말로 말을 했죠.
어머니, 제가 이겼죠?
아내는 다리에 힘이 빠져 주저앉고 말았어요. 제가 아내에게 물어보니 며느리가 한 짓을 말해줬어요. 저는 사회자의 마이크를 뺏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. 하객 여러분, 먼 발걸음 해주셨을 텐데 너무 죄송합니다. 결혼식을 더 이상 진행하기 어렵게 됐습니다. 주신 축의금을 다시 가져가 주시고 식사는 꼭 하고 가시길 바랍니다. 죄송합니다. 그리고 저는 저희 아내를 데리고 밖으로 나갔죠. 예식장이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. 아들이 놀라서 쫓아왔고 저는 자초지종을 말했습니다. 아내에게 했던 이야기를 말하니 아들은 놀라서 눈물을 쏟았습니다. 결혼식 파토 후 전 며느리 집안에서 연락이 왔습니다. 저희가 얼마나 창피했는지 아세요? 고소하겠습니다. 그런데 알고 보니 전 며느리는 한번 이혼한 전력을 속이고 결혼을 하려던 것이었습니다. 후에 저희가 알고 그것에 대해서 맞고소를 한다고 하니 그 집에서 쌍욕을 하고 끊었습니다. 여러분, 한 번의 결단이 평생의 불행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. 인연을 맺을 때 아니다 싶으면 반드시 멈추세요.